이어서 이백십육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혜림아, 아빠 거 카드 쓰면 영수증은 아빠한테 줘야 돼.
응. 알았어.
저기 저거는 어? 저 뭐지? 저 저 저기 뭐 저 교통 그건 아니어도 되고 뭐 교통카드 되는지 한번 찍어보고 안 되면
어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
혜림이 걸로 그
응.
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밥이나 이런 건 아빠 카드로 먹어.
응.
영수증은 꼭 아빠한테 챙겨줘야 돼.
응.
영수증이 없으면 안 되니까. 영수증을 아, 아니 아니 아빠, 아빠 아빠 카드 쓰면 아빠 카드 쓰고 오늘 카드 쓰고 어 밥 먹고 그래 다 밥을 먹고 커피도 먹고 해.
내 거? 어. 응, 그니까. 밥 먹을 때. 내 거?
찍을 사진을 찍어서 아빠한테 잊어 영수증 잊어버릴 수도 있잖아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응.
그러니까 아빠 사진을 찍어서 아빠한테 이렇게 먼저 전송을 해줘.
아.
아, 얘 가지 이렇게 놓고 세로로 놓고 딱 찍어서 아빠한테. 좋아?
약 이 킬로미터 앞에서 덕평 자연 휴게소입니다. 에스케이 주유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십사 킬로미터 앞 용인 휴게소입니다.
혜림이가 너무 잘 찍어줬네. 아, thank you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덕평 자연 휴게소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다른 거 써야지. 아하. 아하. 에버랜드 여기서 내려줘야겠구나. 뭐 전대는 똑같으니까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빠 회사가 에버랜드 옆에 있으니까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팔 킬로미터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지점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.